자, 십이 강 이차함수의 그래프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일 번 문제 보면은 음, 간단한 문제인데 요 적혀있는 이 내용을 완전 제곱식 모양 형태로만 바꿀 수 있으면 돼요. 몇 개만 이렇게 바꾸는 거를 다 해볼게요. 삼으로 먼저 뽑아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까지만 묶어요. 그 다음에 뒤에 원래 적혀있던 육은 그대로 쓰고, 그러면 우리가 그 x 앞에 적혀있는 숫자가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반땡하면 마이너스 일이고 이 반땡한 거를 제곱한 거를 옆에다 써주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더하기 일이죠. 얘 제곱하면. 그리고 더, 내 마음대로 지금 더하기 일을 썼으니까 빼기 일을 써줘서 위아래 식이 똑같게끔 해줘요. 그런 다음에 원래 있던 육 써주고, 요렇게 앞에서부터 세 개까지가 완전 제곱식이기 때문에 x 빼기 일의 제곱 이렇게 바뀌어요. 여기 앞에 세 개까지 여기까지 항은. 그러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되냐? 앞에 있는 삼하고 곱해져서 마이너스 삼으로 나오죠. 마이너스 삼 더하기 육 해서 더하기 삼. 즉 꼭지점은 일, 삼. x축의 방정식은, 그러니까 축의 방정식은 x자리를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x는 일. 얘하고 똑같은 거는 일 번. 이제 이 번 x축과의 교점이라고 했으니까 y가 영이라는 얘기거든요. y자리에 영을 대입하면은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육. 다 이의 배수니까 이로 나눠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 해서 인수분해 하면은 x 빼기 일, x 빼기 삼. 일하고 삼. 자, 일하고 삼 사이의 길이. 자, 거리가 얼만큼이 되죠? 이죠. 그래서 답이 이가 되는 거예요. 자, 유제 일 번 보도록 합시다. 축의 방정식은 이라고 했으니까 사실 막 이거는 엄청 어렵게 안 봐도 되고요. 여기까지만 딱 봤을 때 어, x 앞에 지금 숫자가 더하기 삼이잖아요. 그래서 반땡한 거. 반땡하면 몇이죠? 이분의 삼이죠. 이분의 삼인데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이 부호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가 답이 돼요. 사실은 그냥 딱 보고 어, 오 번이네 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아직 그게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얘를 완전 제곱식 바꾸는 거를 해보세요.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삼 엑스면은 x 앞에 숫자가 더하기 삼이니까 반땡하면은 이분의 삼이고 제곱하면은 사분의 구가 된다고 했죠. 자, 내 맘대로 사분의 구를 쓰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구 해주시고 원래 더하기 사가 있었으니까 더하기 사를 이렇게 써요. 그래서 앞에 있는 거 세 개까지가 완전 제곱식으로 바뀐다고 했기 때문에 x 더하기 이분의 삼의 제곱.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계산하면은 더하기 사분의 칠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영이 되는 값이 x, 즉 축의 방정식이 되기 때문에 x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해서 오 번이 나오는 거예요. 자, 유제 삼 번에 보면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했으니까 x축과 만나려면은 y가 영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y자리에 영을 대입해 보면은, 근데 어, 여기까지만 이제 하면은 y에 영을 대입하는 건데 문제가 지금 사, 영도 나와 있네요. 그럼 그냥 편하게 y자리에 영 대입하고 x자리에 사를 대입하니까 삼십이 빼기 사의 이 빼기 팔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a가 육이라는 사실도 금방 알 수 있었거든요. a 육인 거를 원래 식에다가 대입하면은 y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팔. 근데 어차피 x축하고 만나는 거니까 y가 아까 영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자리에 영으로 바꿔서 쓸게요. 그럼 다 이의 배수라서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인수분해 하면은 x 빼기 사, x 더하기 일. 아까 x가 사인 값은 여기에 이미 나와 있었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인 걸 찾으면 돼요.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유제 이 번. 점 일, 마이너스 이를 지날 때 라고 했으니까 얘를 대입을 하면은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k 더하기 사. 그래서 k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사가 되죠. 어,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다 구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걸 지날 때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는 k값 알았으니까 원래 식에다가 대입을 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 그래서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면 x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육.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 육. 답은 삼 번. 자, 유제 사 번. <clears throat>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중 한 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라고 했어요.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을 지나간다라는 얘기죠. 다른 한 점. 어, 여기서는 지금 y축과 만나는 점을 물어보고 있네요. 얘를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해볼게요. 대입을 하면은 y자리에 영 대입하고, 그러면 사분의 이 더하기 이분의 오 어, 더하기 a. 그러면은 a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온대요. 마이너스 삼을 이 원래 식에다가 대입하면은 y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음, 인수분해를 해볼까요? 이 엑스 일, x 여기 더하기 일이라서 빼기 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고 여기서 나오는 게 삼 이렇게 나오겠네요.
아, 근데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였었죠? 일단 x축과 만나는 다른 한 점은 삼, 영이었고요. 자, y축과 만나는 한 점의 좌표는 이렇게 식 세우고 나면 바로 나오죠. y축과 만나려면 x가 영이기 때문에 x자리에 영 대입하면 뭐가 된다? y는 마이너스 삼이 된다. 그래서 영, 마이너스 삼이 답이죠. 답은 오 번에 있었네요. 자, 다음 페이지 예제 삼 번을 풀어보도록 합시다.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이동을 했는데요. 자, 지금 이 주어져 있는 식도 여러분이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야 돼요. 아까 앞에서 몇 번 했기 때문에 이번엔 그냥 다 바꿔서 쓸게요. 바로 바꿔서 쓰면은 x 빼기 이의 제곱 빼기 삼 이렇게 돼요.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이, 마이너스 삼이 되는데 얘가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마이너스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이동을 했대요. 이가 있는데 마이너스 삼만큼 갔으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이 되죠. 사, 마이너스 삼이 있는데 오만큼 갔으니까 뭐가 돼요? 이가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이인 답 이 번이 답이 되겠죠. 자, 예제 사 번 문제를 봅시다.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러면은 또 이 식을 여러분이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셔야 돼요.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앞으로도 할 테니까 지금 잘 알아두는 게 좋아요. 이 x 이분의 일의 제곱 빼기 이분의 구 바꾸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꼭지점의 좌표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는 맞는 말이고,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나왔으니까 모든 이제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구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다 이분의 구보다는 클 테니까 요거 맞는 말이죠. x축과 교점의 좌표는, 아, 교점을 구하려면은 x축하고 교점이니까 y가 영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y자리에 영을 대입하면은 영은 이엑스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사가 되니까 x제곱 빼기 x 빼기 이는 영, 즉 x 빼기 이, x 더하기 일, 인수분해해서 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었죠. x가 이인 거, 마이너스 일인 거 둘 다 맞는 말이네요. 자, y 값도 증가한다. 그래프가 보면은 이렇게 생긴 그래프인데 x가 이분의 일보다 큰 부분이래요. 그러면 이쪽이죠. x의 값이 증가하면은 y의 값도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증가한다. 얘도 맞는 말이에요. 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다 맞는 말이니까 답은 오 번이 될 거예요. 삼, 사 분면은 지나지 않는다. 어떻게 하나요, 선생님? 그래프를 그려야 알지요. 자, x가 이분의 일이고 음, y가 마이너스 이분의 구라고 했어요. 자, 꼭지점은 여기에 있는 거고요. x자리에 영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사, 즉 y절편은 마이너스 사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를 지나간다라는 얘기죠. 그래프를 그리면은 여기 지나가면서 얘를 꼭지점을 하게 이렇게 가는 그래프가 되겠네요. 자, 그럼 일, 이, 삼, 사 다 지나가죠. 근데 여기 지금 삼, 사 보면은 지나지 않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오 번이 틀린 거죠. 즉 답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유제 오 번을 보면은 얘도 완전 제곱식으로 먼저 풀어야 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바꿨다 하면은 이 x 빼기 삼의 제곱 빼기 오가 되고요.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삼, 마이너스 오가 돼요. 그런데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육만큼 이동을 했더니 얘가 일이 되고 얘는 b가 됐대요. 근데 여기 계산하면 뭐예요? 일이죠. 그래서 b가 일이네요. 얘가 일이 되려면은 a는 뭐여야 돼요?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해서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됩니다. 이제 칠 번에 보면은 여기에서 지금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라고 했어요. 자, 옳은 것을 골라보죠. 그러려면은 먼저 문제를 완전 제곱식으로 해서 풀어야 하나요? 뭐 풀어봅시다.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보면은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된대요. 요 식을 바꿔봤어요. 근데 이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래요. 그래서 이동을 하면은 어떻게 되나요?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하면은 여기 x 빼기 일인데 또 빼기 일을 써서 이렇게 되겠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간 거기 때문에 더하기 이가 있고 여기다 빼기 이를 썼으니까 아무것도 없게 되는 거예요. 즉 이렇게만 되는 거죠. 그래프를 그리자면은 음, 여기 이, x, y, 영 이렇게 되고 y가 영이 되려면은 x에 이, x에 영을 집어넣으면은 y는 사 이렇게 여기가 사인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될 것 같아요. 꼭지점의 좌표는 영, 영이 아니죠. 여기니까 y축과의 교점의 좌표는 영, 마이너스 사이다. 그쵸? 여기 마이너스 사 이건 맞는 거네요. 일, 사 분면 지나지 않는다. 그러네요. 일, 사 분면 여기 있는데 지나 않죠? 자, 대하여 y값은 항수이다. 그러네요. 전부 다 음수네요. 그쵸? 근데 이렇게 y축 음수인데 모든 x값 요 점은 보면은 영이죠. 음수는 아니에요. 왜? 여기 점은 지금 영을 지나 그래서 얘는 아니네요. 니은하고 디귿만 맞는 표현이네요.
자, 그 다음 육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합시다. 그래프가 있는데 그 그래프는 y는 에이엑스 제곱을 b만큼 c만큼 이동한 거래요. 자, 그러면은 원래 그래프에다가 방향으로 b만큼, y축의 방향으로 c만큼 이동을 했어요. 그게 얘하고 같대요. 그러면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면 이분의 일 x제곱 더하기 일. 그러면은 a는 이분의 일, b는 이, c는 일이 된다는 거죠. 이거를 중간에 완전 제곱식으로 하는 거를 지금 다 생략하고 넘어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해보세요. 동영상 멈추고 꼭 풀어보세요. 나중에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에이비씨를 다 곱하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되는 거니까 일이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됩니다. 유제 팔 번을 보면은 x가 삼보다 작다 할 때는 어떻게 되고 삼보다 크다 할 때는 어떻게 된다라고 했으니까 어, 요 라는 거는 축의 방정식이 x는 삼이라는 얘기거든요. 즉 앞에 이렇게 얘네들이 있을 때 이렇게 뭐 가로해서 여기 제곱하고 여기 어쩌고저쩌고 y는 뭐 이런 식으로 나가잖아요. 이렇게 할 때 여기 이제 이쪽 거는 뭐 중요하지 않고 일단 x 빼기 삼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가로 안이. 그래야 x값이 삼이 들어가죠. 축의 방정식이 삼 이렇게 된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제 이 정도를 알고 나서 이 문제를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서 풀면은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가로 열고 x 빼기 이분의 삼의 이 제곱 더하기 사분의 삼의 이 제곱 더하기 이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완전 제곱식으로 바꾼 과정인 거고, 아까 뭐라고 그랬죠? 가로가 x 빼기 삼 이렇게 돼야 된다고 했죠. 그럼 여기가 x 빼기 삼이 돼야 되는데 이분의 삼의 이가 삼이 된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a가 몇이어야 될까요? 이여야 되겠죠? 그래, 이분의 육 해서 약분해서 삼이 되겠죠? 답은 a가 이다.